나한테 어울리는지 어울리지 않는지 해보지 않고 백 퍼센트 알 수도 없고, 난 이게 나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또 어떤 화장법을 사용하는지, 평소에 어떤 옷을 입고 다니는지 이런 것들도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. 에톤 성형외과 김재권 원장입니다. 성형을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물론 저보다 어떻게 보면 더 고민을 많이 하시겠죠. 본인이 아무래도 고민을 제일 많이 할 텐데, 본인에게 어떤 눈이 어울리는지 어떤 코가 어울리는지 그런 걸 고민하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런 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어, 나 뭐가 어울릴까 나한테, 그런 분들도 사실 상당히 많고, 그러면 그냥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름다운 사람, 본인이 마음에 드는 사진, 이런 것들을 조금 시작점으로 두고 진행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나한테 어울리는지 어울리지 않는지 해보지 않고 백 퍼센트 알 수도 없고, 나는 이게 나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그 목표가 나는 그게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고민을 한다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색깔, 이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고, 그런 비슷한 이미지와 색깔을 가진 뭐 요즘은 연예인들 뿐만 아니라 뭐 인플루언서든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도 있을 수 있고 있잖아요. 그런 이미지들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같이 의논을 한다면 조금 더 어울리는 색깔을 찾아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어떤 화장법을 사용하는지, 평소에 어떤 옷을 입고 다니는지 이런 것들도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. 본인이 화장을 할 때 어떤 부분을 부각시키려고 하고 어떤 부분을 좀 감추려고 하고 어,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 눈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라인을 진하게 그린다든지 뭐 언더라인을 길게 뺀다든지 그걸 좀 아래로 내린다든지 위로 올린다든지 하는 것처럼 어, 내가 생각하는 더 아름다운 나의 모습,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자기도 알게 모르게 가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좀 활용을 해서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뭐 다른 부위라도 뭐 코에 쉐딩을 한다든지 뭐 이런 폭을 줄이고 싶은 욕구, 높이를 조금 더 오똑하게 보이고 싶어 하는 느낌, 이런 것들을 함께 생각해 주시면, 아, 나 이런 거 좋아하는 거였구나, 나의 단점은 이런 거고 장점은 이런 거라 좀 부각시키고 싶구나, 이런 거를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이거는 이제 본인이 고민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, 고등학생이라고 생각을 하면 내가 고등학생 때 입고 다녔던 옷이, 들고 다녔던 가방이 이십 대 후반에도 그런 옷과 가방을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나의 취향도 바뀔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인 어떤 취향보다는 원칙을 좀 준수하고 이런저런 나이대에도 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것을 우리가 함께 찾아갈 수 있는 거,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은 성형수술을 고민하는 여러분들께 성형수술을 고민할 때 어떤 것들을 함께 생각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